이번에는 덧셈이 들어있는 스도쿠를 풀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덧셈이 들어있는 스도쿠라고 했는데 일단 여기 <clears throat> 스도쿠를 그려놓은 모양을 한번 볼까요? 자, 일단 가로 세로에 몇 칸이 있죠? 어, 세 칸씩 있어요. 세 칸씩 있기 때문에 일, 이, 삼을 한 번씩 쓴다는 것은 기존 스도쿠, 보통의 스도쿠 어, 풀이랑 똑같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자, 그런데 이런 표시들이 있죠? 굵은 선이 있고, 자, 말하자면 덧셈이라고 메모를 했는데 이 굵은 선 안에 칸이 몇 개예요? 어, 두 개죠. 두 개. 요 두 칸의 수를 합쳐서 사가 나오도록 해라. 그리고 여기도 굵은 선이 있죠? 자, 굵은 선 안에 두 칸의 숫자를 합쳐서 삼이 나오도록 해라. 어, 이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여기는 좀 다르게 모양인데요. 이렇게 두 칸이 아니라 세 칸이 그것도 꺾어져서 있죠. 어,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요 굵은 선 세 칸에 숫자를 더해서 육이 나오도록 하여라. 아, 이런 뜻이에요. 자, 요거랑 모양이 좀 다르지만 세 칸이지만 요 안에 숫자를 넣어서 합, 합이 육이 나오도록 하여라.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자, 여기 굵은 선 <clears throat> 숫자 하나씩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힌트예요. 어, 힌트가 주어진 거죠. 그럼 세로에 삼이 있으니까 뭐가 없죠? 어, 일과 이가, 어, 일과 이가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가로에 이가 있으니까 여기에 일이 들어오고, 자, 여기는 이가 들어오게 되죠. 자, 그럼 요 세 칸을 합쳐서 아까 얼마가 나와야 된다고 했죠? 여기 육이 나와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일 더하기 이 더, 일 더하기 이는 삼이니까 여기다가 삼을 더 더하면 육이 나오죠. 그래서 일, 이, 삼 돼서 육이 나오고, 자, 굵은 선 안에 세 칸이 쓰여졌고, 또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면, 요 가로줄에, 가로줄에 일, 이가 있었는데, 예, 일과 이가 있었는데, 여기 삼을 넣어서 가로줄, 가로줄을 완성을 했죠. 자, 이렇게 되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져요. 자, 보세요. 자, 이가 있으니까 여기 일, 삼이 없죠? 어, 그리고 일과 삼을 합치면 얼마죠? 일 더하기 삼은 사. 자, 쉽죠? 자, 여기 삼이 있으니까 그러면 일, 삼 중에 뭐가 온다? 일이 온다. 그리고 삼은 여기다 써준다. 그래서 일 더하기 삼은 사. 맞죠? 자, 여긴 삼이 있죠? 일, 이가 없죠? 일, 이가, 어, 삼이, 삼이 있으니까 없는 수는 일, 이예요. 그리고 일 더하기 이는 얼마죠? 어, 삼이 되죠? 자, 그럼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위치만 정하면 되죠? 여기 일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 자, 여기는 얼마 들어가면 되죠? 자, 이, 삼을 썼으니까 여기는 일. 자, 이렇게 해서 어, 세 칸짜리 덧셈이 들어있는 스도쿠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수고하세요.